호박전 한번 해볼게요. 이거 둥근 호박 하나, 애호박 하나, 두 개. 파란 것만 쓸게요. 파란 것만. 대파 한 대, 홍고추 하나, 청고추도 하나만 할게요. 이렇게 채칼로 가지고 이렇게 해줄게요. 찢는 데는 안 하고. 자, 소금 3분의 1티스푼 이렇게 절여줍니다. 조금 절여놔야 돼. 수분 좀 빼가지고 그물에다가 반죽할게요. 당근 30g 채쳤어요. 고추하고 파 절여지면 넣으세요. 튀김가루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, 다섯 스푼. 자, 전분가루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. 자, 이래서 섞어주세요. 이렇게. 이래가지고 물이 좀 부족하면 물 좀 넣어주면 돼요. 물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. 너무 묽게 하면 안 됩니다. 호박전은.
자, 새우는 12마리, 칵테일 새우. 뜨거운 물에다 한 번만 딱 넣었다 내주세요. 식초 반 스푼 넣고. 자, 이제 한 스푼씩 떠놓습니다. 한 스푼씩. 자, 불은 너무 세게 안 하고 중불로. 위에다가 새우 한 마리씩 올려줄게요. 자, 먼저 했는 거는 이렇게 뒤집어 줄게요. 자, 이렇게 익으면 내주세요. 이제 속은 썰어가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냥 찌개 하는데 넣어 드세요. 구워 드셔도 돼요, 썰어서.
심심하다.
그런 게 찍어 먹으라고 해놨잖아.
간장 찍어 드시면 돼요.
간장에 식초 좀 넣고 참기름 한 방울 넣고.
간장 안 찍어 듣고 싶다 하면은 소금간 더 하시면 되고.
소금간 더, 소금을 그럼 반 티스푼 넣으면 되겠다.
응.
간장 안 찍어 드실라면.
응. 새우를 한 3개 올렸으면 좋겠다.
<laughs> 세 개 올릴 때 어디 있노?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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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개. 아, 새우랑 같이 먹으니까 더 감칠맛 나고 맛있네.